안녕하세요. 어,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궁재훈 주임과 함께하는 여미남, 오늘 삼월 육일 월요일 순서입니다. 아, 제가 집안에 약간 애사가 있어가지고 지난 목금을, 음, 함께하지 못해서, 어, 죄송합니다. 어, 그래도 주식시장이 나쁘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마음이 그렇게 무겁지는 않았었는데 지난주 금요일도 또 시장이 어, 기분 좋게 상승 마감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대체로 일 퍼센트 넘게 다 상승을 보였습니다. 다우가 일 점 일칠, S&P 오백이 일 점 육일, 나스닥이 일 점 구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 지수도 일 점 사팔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어, 대부분 지수가 모두 상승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업종별로도 보시면 아이티 섹터라든지 자유소비재 섹터, 어, 커뮤니케이션 섹터 이런 빅테크들이 들어가 있는 섹터들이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 금융, 산업재, 에너지, 부동산, 소재, 유틸리티 이런 섹터들도 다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어, 했습니다.
이렇게 전업종이 또 다 상승을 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매크로 쪽 보시면은, 어, 사 퍼센트를 넘어갔었던 십 년물이 다시 십 비피 빠지면서 삼 점 구오를, 어, 기록을 했고요.
음,
또 이 년물도 삼 비피 정도 하락을 하면서 사 점 팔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정책금리를 이번 삼월 달에도 이십오 비피는 뭐 무조건 올리는 지금 흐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년물 국채금리가 다시 삼 퍼센트대로 떨어졌다라는 거는 좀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소폭 하락을 했고요. 어, 반면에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배럴당 거의 팔십 불 정도 기록을 하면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랐고, 어, 천연가스도 다시 삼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팔 점 팔 퍼센트 오르면서 최근 오 일 동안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많이 올랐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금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한 강보합 정도 이만 이천삼백 달러 정도에, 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비트코인이 보니까 이만 이천 불 하네요.
네.
예, 오 일 동안 비트코인이 한 사 점 사육 퍼센트, 어, 요렇게 빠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전체 시장은 오 일 동안 다우, S&P 오백, 나스닥 전부 이 퍼센트 전후 상승을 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점 일팔 정도 오르면서 그래도 제일 강한 그런 섹터였다라고 봐집니다.
네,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들도 최근에는 몇 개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 두세 개 정도 있었는데 지난 금요일날 시장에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이 스물세 개가 나왔습니다. 위에서부터 보시면은 뭐 린데라든지 부킹홀딩스, 어, 지이 등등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요. 아래는 ticker로, 어, 이렇게 써 놓았는데요. 뭐 라스베가스 샌즈라든지 뭐 엠지엠 뭐 이런 기업들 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빅테크 쪽 보시면 애플이 한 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아마존도 한 삼 퍼센트, 테슬라도 삼 점 육 퍼센트, 특히 메타가 육 퍼센트 넘게 올랐고 엔비디아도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오르면서 빅테크들 일제히 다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요. 엔비디아도 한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 티에스엠씨도 한 영 점 구 퍼센트, 에이엠디도 한 일 점 삼 퍼센트, 마이크론도 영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반도체 쪽이 좀 좋았었던 모습이고요. 또 아래 자동차 쪽 보시면은 좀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지엠이 한 삼 점 칠 퍼센트, 포드가 사 점 이 퍼센트, 루시드 사 점 팔 퍼센트, 리비안도 칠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그리고 또 reopening 종목들도 강세를 보였는데 카니발도 한 삼 점 삼 퍼센트, 델타항공이나 라스베가스 샌즈 각 일 퍼센트씩 상승을 했고요. 에어비앤비도 한 이 점 칠 퍼센트 오르면서 어, 반도체, 자동차, reopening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 금융주들도 어, 강세를 보였는데 뭐 제이피모건 한 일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 퍼센트, 웰스파고도 한 이 점 삼 퍼센트, 블랙록도 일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뭐 전업종도 강세를 보였었고 이런 섹터 내에 있는 종목들도 다 좀 강세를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음. 오십이 주 신고가에서 조금 특징적인 게 라스베가스 샌즈는 뭐, 어, 한, 한두 달 전부터 계속, 어, 오십이 주 신고가에 보였었는데 부킹홀딩스가 오십이 주 신고가에, 어, 이름을 보이면서 연초 이후로는 삼십 퍼센트나 올랐어요.
네. 네.
예, 그리고, 어, reopening 관련주들 뭐 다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하나 둘씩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와야 이쪽 섹터가 본격적인 이제 주도 섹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음, 일단 부킹홀딩스 이런 부분들이 보이고 엠지엠하고 라스베가스 샌즈, 어, 이런 부분들도 카지노주들도 오십이 주 신고가에 이제 하나씩 보이고 유에이엘도 보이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유에이엘이 유나이티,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죠.
에어라인, 네, 맞습니다.
그죠? 예, 항공주도 오십이 주 신고가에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음, 그 작년 하반기에는 오십이 주 신고가가 거의 다 헬스케어 그리고 필수 소비재 종목으로, 어, 그리고 이제 에너지 주식이 작년 상반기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차지했었고 하반기에는 약간 방어주들, 그죠?
항공주입니다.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 주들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차지했다면 최근 한두 달 동안에는 확실히 약간 reopening 관련된 주식들이 오십이 주 신고가에 눈을 하나, 하나 둘씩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금요일 날 나왔던 주요 이슈들 있나요?
네, 어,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음,
오십오 점 일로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컨센서스보다는 높게 나왔고요. 지난달 대비해서는 한 영 점 일 정도 낮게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자세한 내용 좀 살펴보시면은 일단 사진 일 번에, 어, 최근 일 년 동안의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와 그 아래에 있는 세부 항목들의, 어, 추이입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아이에스엠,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 전월달보다 영, 마이너스 영 점 일 기록을 했고요.
네,
어, 이 지수는 기업활동, 신규 수주, 고용, 공급자 딜리버리 이렇게 네 가지 항목으로 합을 해서 나누기 사를 하면 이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가 나오는데 신규 수주랑 고용이 이 점 이 그리고 사씩 증가를 했고요.
어,
반면에 기업 활동 그리고 생산성에는 마이너스 사 점 일, 그리고 공급자의 딜리버리 쪽에서는 마이너스 이 점 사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에서도 보시면 재고는 한 일 점 사 정도 늘었고요. 가격, 이 프라이스라고 하는 부분은 마이너스 이 점 일 하면서 가격이 조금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신규 수출, 뭐 주문 이런 것들은 좀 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사진 이 번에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의 이 물가, 이 프라이스인데요. 이것과 그 피씨와이와이를 같이 그려 놓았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어, 현재까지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쳐 놓았는데 이게, 어, 뒤, 뒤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이, 어, 그 물가가 문제라고 코멘트들이 많이 나와서 같이 좀 그려봤습니다.
네,
이때 살펴보시면은, 어, 주황색이 아이에스엠 서비스 물가 지표인데 이게 약간 시간 차이를 두고, 어, 좀 물가가 하락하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주황색이 약간 먼저 하락을 하고요.
음,
그리고 피씨와이와이가 이 파란색인데 약간 시간차를 두고, 어, 서비스업 피엠아이 물가 지표가 빠지고 난 다음에 조금 있다가 피씨와이와이가 계속 빠집니다.
네, 음,
어, 일단 최근에는 그 일월달 이런 계절 조정치들이나 수정치들이 계속 좀 발생을 하면서 데이터들이 약간 좀 이상하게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 서비스업, 음, 의 물가 지표가 계속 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 피씨와이와이에서도, 어, 좀 물가가 하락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최상무님도 그때 비슷한 지적을
네.
예, 예.
해주셨었죠?
네.
네, 음,
그래서 네, 코멘트들에서 어, 물가에 대한 부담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같이 좀 그려봤고요. 그래서 코멘트 내용 좀 살펴보시면 Food Service and Accommodation 이쪽에서도 어, 매크로 불확실성에도 판매는 여전히 좋다라고 하고, 또 건설 쪽에서는 Activities Steady, 그래서 뭐 활동은 나쁘지 않다. 근데 원자재 등의 비용 증가로 일 분기, 이 분기에 기대했었던 이익은 모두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금융이랑 보험 쪽에서도 가격의 상향 조정 폭은 다소 줄어들었지만 어쨌든 가격은 여전히 오르고 있기는 하다라고 했고요. 헬스케어 쪽이나 social assistance 이쪽에서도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이후에 최근 육 개월 동안 물가가 완화되고 있긴 하지만 어, 공급자들의 가격 인상 요구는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병원의 이 볼륨 자체는 개선이 되고 있지만 아직 코로나 이전 수준은 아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 인포메이션 쪽에서도 시장의 상황이 여전히 어렵다. 비용 절감도 더욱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대부분의 산업은 인플레이션과 임금 상승에 시달리고 있고 이전에는 비용 절감이 목표였다면 이제는 비용 회피가 목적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cost reduction이 이전에는 목표였는데 지금은 cost avoidance, 그래서 고용, 아, 비용 회피라고 얘기를 했고요. 단 마진을 유지하기, 마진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어, 직원을 보다 적극적으로 어, 줄여야 한다라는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지원 및 서비스 업체 이쪽에서는 기업들의 활동은 조금 슬로우하지만 이천구 년과 같은 붕괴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 professional scientific 그리고 이 테크 이쪽에서는 수요가 큰 폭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 새로운 비즈니스 사이클이 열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어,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약간 시장에서 이게 좀 지피티와 관련된 내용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피티 있는 것들 때문에 이 전문 서비스 그 기술 쪽에서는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코멘트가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음,
<clears throat> 또 도매업 쪽에서는 지난달에 비해서 영업 활동이 개선이 되고는 있다. 어, 공급 업체들이 배송이 빨라지고 제조 업체들도 안정을 되찾고 있는 것 같다. 그래, 어, 그리고 고객은 가격에 매우 민감한데 어, 소비자들이 저렴한 제품을 찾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공급망도 좀 나아지고 있는데 여전히 물가에 대한 부담은 어, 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그래도 <clears throat> 여기서 제가 좀 주목하는 코멘트는 어, 기업들의 활동이 확실히 슬로우는 해졌어요.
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슬로우 해졌는데, 음, 올해 이게 슬로우가 아니라 이제 뭐 하드 랜딩, 음, 그러면서 이천구 년과 같은 또는 이천일 년, 이 년 닷컴 버블 깨졌을 때처럼 음, 붕괴 수준이 될까봐 그게 이제 걱정이었는데요.
네.
어, 요렇게 이천구 년과 같은 붕괴는 아니다.
네.
그리고 또 슬로우해지고 있다라니까 또 한편으로는 Fed의 예, 의지대로 어느 정도의 기업의 활동 자체가 어, 약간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부분이라서 어, 전체적으로 시장이 왜 여기서 음, 안 빠지는지에 대한 이유는 나오는 것 같네요, 보니까.
네, 그래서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PMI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또 그 Redfin에서 어, 그 보고서가 하나 나와서 같이 참고를 했는데요. 일단 부동산 가격이 어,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삼십 년 고정 모기지 금리가 다시 약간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음,
어, 주요 여러 사이트를 살펴보니까 프레디 맥은 육 점 육오 퍼센트, 지난달에 육 점 공구 퍼센트에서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왔고, 그 엔비에이에서도 삼십 년 고정 모기지 금리를 발표를 해주는데 육 점 칠일, 그리고 모기지 뉴스 데일리 이쪽에서도 육 점 구칠 나오면서 최근에 육 퍼센트대 초중반에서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음,
어, 일단 Redfin의 사진 삼 번은요. 어, 이월 말 기준인데 주택 매매 가격의 이 median price 중앙값이 삼십오만 달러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전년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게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전년 동월 대비 기준 하락을 한 거라고 합니다.
어, 그래요.
마지막 그 와이오와이로 하락을 했을 때가 이천십이 년 이월 달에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을 때라고 하면서, 어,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전년 동월 대비 하락을 했다라고 하고요.
음,
어, 일단 주택 가격이 이번에 와이오와이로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하기는 했지만 주택 가격 자체는 저렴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모기지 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어, 그 월 평균 부담액이 이천오백이십 달러, 와이오와이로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이 표는 사진 이 번에 나와 있습니다.
어,
어, 이천이십 년대랑 이천이십일 년대 이때 뭐 이렇게 표를 간단하게 보시면 천오백 달러에서 한 천육백 달러 정도가 됐었던 것 같은데 코로나 기간을 겪으면서 한 이천오백 달러까지도 크게 올라왔었습니다.
예.
지금은 또 모기지 금리가 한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육 퍼센트 중반대 되면서, 어, <clears throat> 월평균 부담액이 이천오백이십 달러 정도까지 올라오면서 전년 대비 한 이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예. 요 사진을 보니까 확실하게 어, mortgage payment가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눈에 확 들어오네요.
네.
지금 회색 선이 이천이십 년, 그리고 파란색이 이십일 년, 붉은색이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이 이제 여기 나오는 주황색으로 나오고 있는데, 야, 이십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만 하더라도 천오백 불이 살짝 안 됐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 년 넘어갈 때 이천이십이 년이 확실하게 가파르게 올라갔었다, 그죠?
네. 네. 네.
예, 월 이천이백오십 불 정도 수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십삼 년도에도 지금 이천오백이십 불까지 올라오면서 와이오와이로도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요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하나 긍정적인 거는 이 median, 주택 median price가 어, 아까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꺾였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 집값이 좀 꺾이게 되면 그래도, 어, 이 payment 관련된 거 여러 가지들, 음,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 mortgage payment는 아무래도 이 모기지 금리에도 네. 연동되다 보니까 어쨌든 이 그- 금리가 좀 빠져야 되는데, 지난번에 뭐 모기지 금리가 칠 퍼센트 넘었다가, 그죠?
네, 그렇습니다.
육 퍼센트까지 또 이래 빠지는 듯 했다가 지금 육 점 육오.
아, 좀 애매한 구간에 지금 와 있네요, 보니까.
네. 그래서 보고서에서 좀 이제 마지막에 내용 중에 하나가 앞으로 주택 가격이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는 했지만 최근에 모기지 금리 하락으로 인해서 또 약간 수요가 살아나는 것 같았지만 다시 약세로 접어들었다라고 합니다.
음, 음,
그게 사진 오 번에 또 관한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 Redfin Home Buyers Demand Index입니다.
예,
그래서 어, 주택 그 수요 뭐 이렇게 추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년 대비 이십사 퍼센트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약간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는데 금리가 다시 칠 퍼센트대까지 오르면서 수요가 다시 하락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음, 음,
그래서 뭐 금리가 다시 하락을 해야 주택시장이 다시 좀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요 주택 구매자들 buyers demand 수요 index는 좀 전에 봤던 월 부담액하고는 좀 이제 반대로 나오고 있고, mortgage payment가 확실히 올라가니까 이 수요가 확 줄어들었던 게 이십이 년도에도 나오네요.
네. 네. 네.
하반기로 갈수록 음, demand index가 이제 떨어지는 모습이고, 음, 올해 들어와서도 지금 와이오와이로 이십사 퍼센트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아래서 좀 특징 종목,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애플의 협력업체 폭스콘이 인도의 카르나타카 이쪽에 한 칠백 밀리언을 추가로 투자를 해서, 어, 공장을 짓는다고 합니다.
네.
신규 고용은 약 한 십만 명 정도, 그래서 향후 십 년 동안, 어, 계속적으로 사람을 뽑는다라고 하고요. 이 공장에서 만들어질 제품에 대한 것들, 뭐 아이폰이라든지 아이패드, 맥북 어떤 것들이 정확하게 생산될지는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향후에 애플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 생산량을, 어, 담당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 금요일에 모건 스탠리 쪽에서 애플을 top pick으로 또 제시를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네, 애플이 또 지난 금요일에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음, <clears throat> 금요일 날 많이 올랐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나 올랐으니까. <clears throat> 야, 드디어 이제 미국이 그렸던 그 인도 태평양 이 경제 프레임 아이피이에프라고 하면서 어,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얼마나 이 구체적으로 기업들이 또 거기에 따라줄까, 어, 그런 게 저는 궁금했었는데 벌써 음, 미국의 뭐 시가총액 일 등 기업인 애플이 인도의 카르나타카에다가 어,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음, 향후 이십오 퍼센트, 애플 전체 이십오 퍼센트 생산을 인도에서 한다는 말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그리고 보니까 특징주 중에 메타가 많이 올랐어요. 육 퍼센트나.
네, 메타가 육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 어, 브이알 기기 가격 인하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어, 부터 보시면은 브이알 기기 퀘스트 투가 사백구십구 달러에서 사백이십구 달러로 인하를 했고요.
네.
또 퀘스트 프로가, 어, 천오백 달러에서 한 천 달러로 인하를 했습니다.
음. 음.
어, 메타 이십이 년 지난해 기준으로 브이알 사업부는 이 리얼리티 랩스라는 사업부에 들어가는데요. 매출이 한 이 점 일육 billion이 나왔고 순손실은 마이너스 십삼 점 칠 billion 나오면서, 어, 이 사업부의 손실이 상당히 컸었던 모습입니다.
네.
근데 일단 삼월 오일 이제 미국 시간으로 이제 오늘이 될 것 같은데요. 북미 퀘스트 투 프로, 어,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신제품이 나오기 전에 이전에 있었던 제품들의 가격을, 어, 인하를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옛날에 이 페이스북이 인수했던 이 회사 이름이 원래는 이제 오큘러스, 음, 였었고, 그때 당시에 벌써, 어, 일조가 넘는 가격으로 그 회사를 인수했었는데, 어쨌든 브이알 사업부 자체가 이제 수익은 안 났어요.
네. 네.
그죠?
그렇습니다.
예, 이름도 이제 메타로 바꾸고 메타버스에다가 이제 올인하겠다라고 저커버그가 얘기를 했지만, 음, 실질적으로 광고에서는 좋은 캐시 카우 역할을 하면서 좋은 수익이 났던 거에 반해서 메타에서는 이제 꽤 손실이 나면서, 어, 이쪽 부분을 대폭 좀 축소를 또 할 것처럼 얘기를 했었는데, 가격을 인하를 했다는 말은 일단은 또 제품을 많이, 예, 팔겠다라는 의지가 나왔었고요.
네.
음, 저희도 요 퀘스트 프로가 집에 있어요.
아, 네.
<laughs> 작년에 사서 하루 한, 한 시간 정도 해봤는데, 아, 저는 여전히 어지러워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어,
조금만 하면 이제 멀미가 나가지고. 네, 그래서 아직, 아, 이 세상이 오기에는 <laughs> 네, 조금 시간이 걸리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가격도 지금 거의 이백만 원 돈에서, 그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천 불이니까 딱, 네, 백삼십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여전히 좀 가격이 비싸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하지만, 예, 시장에서는 아주 호재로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천 달러. 네, 그리고 또 이어서 아마존입니다. 아마존도 한 삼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 그 아마존의 에이치큐 투, 어, 본사 headquarter 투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버지니아주에 건설을 하고 있고요.
예.
여기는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일 단계는 그 이제 맷파크라고 하고요. 유월 달에 오픈 예정이고, 이, 아, 이 단계는 이제 펜플레이스라고 하는데, 어, 이 단계인 이 펜플레이스 착공 일정을 연기를 했고, 공사 재개 일정은, 어, 아직 공개는 안 했습니다. 일단 최근에 그 아마존 씨이오 앤디 제시는 강력한 비용 절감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한 만 팔천 명 이상 구조조정을 했고요. 그리고 사업 계획도, 어, 조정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일단 건설 현장 그 일 단계인 메파크 이쪽에서는 한 만 사천 명 정도 수용이 가능하고, 이 단계 이 펜플레이스는 한 이십이 층 빌딩 세 개 수준이고 일단 착공을 보류를 했고요. 추가적인 확장들이 있을 예정이었는데 테네시주나 워싱턴 이쪽에도 있었는데 이것들을 또 취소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어, 매크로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렵고 뭐 비용 절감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어, 이런 사업 확장 계획들을 좀 취소를 하든지 중단하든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불과 몇, 몇 년 전에 이 에이치큐투를 어, 뉴욕에다 하느냐, 뭐 어디다 하느냐 해서 지금 본사는 시애틀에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에이치큐투를 또 유치하기 위해서 미국의 각 주에서 어, 상당히 노력을 했던 걸 기억을 하는데 저는 뉴욕으로 됐는 줄 알았더니 아, 버지니아 주였었네요.
음, 네. 버지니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네, 다음으로는 테슬라입니다. 한 육 퍼센트 정도 넘게, 아, 죄송합니다. 테슬라 한 삼 점 육 퍼센트 올랐었는데요. 어, 테슬라 이월달 중국 판매, 어, 발표가 있었습니다. 사진 일 번을 봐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일월달에는 육만 육천 대를 조금 넘게 팔았고요. 이월달에는 칠만 사천사백이 대 팔면서, 어, 전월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전년 대비 삼 점, 아, 삼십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음,
지난 일월달과 이월달을 합계해서는 십사만 대 넘게 팔면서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상하이 공장 연간 생산 캐파가 한 백십만 대 정도가 되고 일월달 가격 인하 효과로 수, 인하 효과 덕분에 수요가 급증하면서 주간 단위로 한 이만 대 정도, 어, 생산을 또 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사진 이, 아, 사진 육 번이랑 칠 번인데요. 사진 칠 번에는 중국 올해 이월달 브랜드별 전기차 판매 대수입니다. 여기서, 어, 맨 위에서부터 보시면 비야디가 올해 일월달, 이월달 합쳐서 십구만 천 대 정도, 어, 팔면서 판매량 일 위를 기록을 했고요.
음,
두, 두 번째는, 어, 테슬라 차이나, 그리고 아래에서 뭐 지에이씨 이 회사도 한 삼만 대, 그리고, 어, 상하이 모터스 이쪽도 한 이만 삼천 대 정도 이렇게 팔았는데, 네, 사진 칠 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상당히 잘 하고 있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죠? 음,
어, 그리고 또 테슬라 그 멕시코 공장을 짓는다라는 내용은 나왔는데 구체적인 내용이 또 나와서, 어, 업데이트를 드리면은 텍사스 공장보다 거의 두 배 정도 규모가 크다고 합니다. 어, 삼 개월 내에 공사, 공장 건설 시작을 해서, 어, 초기 투자로는 약 오 빌리언 달러, 직원 수는 오천 명, 그리고 향후에는, 어, 투자 금액을 십 빌리언으로 늘리고 직원 수도 한 만 명 정도 더 뽑을 거라고 합니다. 어, 멕시코 정부 관계자 쪽에서는 해당 공장이 연간 한 백만 대 정도, 어, 생산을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예. 지난번 십이월 달에 이제 테슬라 판매량이 그죠? 어, 급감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때 주가가 가장 큰 충격을 좀 받았었는데, 예, 다시 올해 들어와서는 상당히 이제 판매도, 어, 견고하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특징 종목은 빅테크들 위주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아래 이번 주 어, 주간 예정사항 말씀드리면 오늘 밤에는 그 공장 수주라고 하는 팩토리 오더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화요일과 수요일 날에는 파월 연준 의장의 증언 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서는 어, 그 경제나 통화 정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나올 예정이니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어, 고용 지표들 어, 수요일 날 나오는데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 그리고 졸트 보고서가 나옵니다. 어, 최근에 발표되는 이 지표들이 어, 계절 조정이라든지 이런 수정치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약간 숫자들이 어, 튈 수도 있다. 이렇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또 목요일 날은 주간으로 발표를 해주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든지 금요일 날에는 또 시간당 임금 상승률, 비농업 고용, 노동 참여율, 실업률 이런 고용 지표들이 이번 주에 계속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네, 이번 주도 상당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어, 전체적으로는 보면 <clears throat> 지난주 금요일 날 아이에스엠 이 서비스 피엠아이가 컨센서스보다는 오히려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 불구하고 그죠?
네, 높게 나왔습니다. 네.
음, 시장이 왜 이렇게 올라갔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음, 실제로 아까 여기서 코멘트도 나오긴 했지만 슬로우하지만 이제 하드 랜딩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좀 있어서 아마, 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어, 경기가 조금 더 경제가 망가지면, 어, 밑에서 이제 저점 매수를 기다리고 있다가, 어, 실질적으로 그렇게 이제 하드 랜딩의 <clears throat> 모습은 안 나오고, 요즘 조금씩 이제 그 스마트 머니들이 음, 좋은 주식을 자꾸만 이렇게 사면서, 어, 테슬라를 비롯해서 애플도 그렇고요. 뭐 어제 빅테크들 보면 상당히 이제, 어, 좋은 모습들을 보이는데, 숏을 쳐놨던 공매도 세력들도 아마 숏 스퀴즈가 약간 좀 나오는 것 같고, 어, 이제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어, 이러다가, 어, 이번 주식의 바겐세일을 다 놓치는 거 아닌가, 예, 요런 느낌으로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음.
예, 이번 주, 어, 또
아, 예. 실적 발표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실적 발표.
거의 S&P 오백 기업들 중에서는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끝난 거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 외의 기업들, 뭐 월요일부터 보시면 트립닷컴이라든지 이런 reopening 종목이고, 어, 화요일 날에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사이버 보안 업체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필수 소비재 쪽에, 어, 캠벨, 어, 이 회사가 수요일 날 장전에 실적을 발표를 하고요. 또 목요일 날에는, 어, 주요 소비재 업체들, 뭐 얼타 뷰티라든지 갭, 그리고 또 소프트웨어 쪽에 오라클, 뭐 징둥닷컴 중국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들이, 어, 이번 주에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언급드렸지만 미국 기업들은 회계연도가 막 다 다르다 보니까 구월 말, 뭐 시월 말, 십일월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계속 실적 발표가 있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각 업 섹터별, 어, 동향을, 어, 기업들 실적 발표를 통해서 또 이렇게 엿볼 수가 있어서, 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남궁주임 주임님 이번 주 한 주도 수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여미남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